하나바이블 초등부 2과 시작합니다. 2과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신 무엇을 기억하셨나요? 함께 배워볼게요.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절 chant 영상을 보고 함께 따라할게요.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11장 13절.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11장 13절.
요절 chant 잘 보셨죠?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어떠한 죄를 범했는지 아래 하나님의 판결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고소장과 판결문이 있어요. 고소장을 보면 죄명 우상숭배이고 고소인은 열왕기상 저자예요. 피고는 솔로몬이에요. 그럼 범죄 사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같이 읽으면서 정답을 찾아볼게요. 1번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함. 2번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 3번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산당을 지음. 4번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산당을 지어주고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게 함. 5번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자 이스라엘 백성도 우상에 빠지고 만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판결하셨을까요? 옆에 있는 판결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솔로몬의 나라를 빼앗아 내 신하에게 줄 것이다. 2번 다윗을 위하여 솔로몬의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아들의 손에서 빼앗을 것이다. 3번 그러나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판결하셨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서 나라를 빼앗지 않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다윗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시는 분이에요. 솔로몬이 실패하는 것으로 보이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함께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아래의 그림을 볼까요? 두 그림은 손을 잡은 것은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죠? 손을 잡는 모양이 달라요. 첫 번째 그림은 서로의 손을 잡고 있지만 두 번째 그림은 손목을 잡고 있어요. 손을 잡을 때와 손목을 잡을 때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인지 아나요? 첫 번째 그림의 악수는 한 사람이 놓으면 붙잡고 있는 손이 풀리지만 두 번째 그림의 악수는 한 사람이 놓는다고 해서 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그림처럼 손을 잡아볼게요. 한 사람이 놓아도 풀리지 않죠? 우리는 두 번째 그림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해요. 다 같이 이 아래의 문장을 같이 읽어볼까요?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은 말씀을 기억하시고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학교와 집과 교회에서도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 친구들이 각 영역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은 계획을 세우지 말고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노력을 지금부터 적어보세요.
2과 미션북을 함께 하겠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영상과 글로 복습하세요. 요절 chant 쓰고 따라하세요. 다음 주 배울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0절 40절입니다. 말씀을 읽고 두 가지 질문에 답을 하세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다면 질문 있어요에 적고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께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미션 하나 더. 이번 주는 하나 실천 계획이에요. 이번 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일을 적고 실천하세요. 함께 기도하면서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